하늘양 유족 육억 원대 배상금 지급. 가해 교사의 구상권 청구. 교사에게 피살된 김하늘 양의 유족에게 약 육억 원의 배상금이 지급될 예정이다. 이십삼 일 교육당국에 따르면 대전시 학교안전공제회는 유족이 배상금 신청을 하면 즉시 지급 절차를 진행할 계획이다. 학교안전공제회는 학교 안전사고 피해 보상을 위해 설립된 기관으로 모든 학교가 가입해야 한다. 배상금은 하늘양의 장래 소득을 기준으로 산정되며 위자료도 추가로 지급된다. 장례비는 건양대학교에서 일부 지원했으며 중복 배상 여부를 검토 중이다. 공제회는 유족과 협의 후 배상금을 먼저 지급하고 가해 교사에게 구상권을 청구할 가능성이 크다. 하늘양은 초등학교 돌봄교실 이후 교사에게 시청각실로 유인돼 변을 당했다. 가해 교사는 사건 직후 자해해 중환자실에 입원 중이며 경찰 조사는 아직 이뤄지지 않았다.